안녕하세요. 우리 엄마 밥상입니다. 비가 오면 생각나는 전이 있죠. 부추전. 오늘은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제가 이렇게 깨끗이 씻은 부추를 삼백 그램을 준비를 했고요. 홍고추 하나, 그리고 청양 세 개, 양파는 작은 걸로 이분의 일 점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고요. 이걸 먼저 손질을 해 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양파부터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아주 곱게 이렇게 아주 곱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부추가 자체가 조금 얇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곱게, 그래야 겉돌지가 않아요. 그리고 얼큰하라고 이렇게 저는 청양고추를 넣거든요. 혹시라도 아이들이 있는 집들은 홍고추, 아, 저냐, 청양 넣지 마시고 그냥 부쳐 드셔도 맛있어요. 이것도 곱게 이렇게 잘라주셔요. 그래서 홍고추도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부추도 잘라봐야죠. 부추는 조금씩 해가지고 저는 거칠거칠하게 안 자르고요. 그냥 이렇게 자그만하게 자를 거예요. 네, 이렇게 야채는 이제 준비가 돼 있죠. 그러면 이거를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부침가루예요. 부침가루를 세 컵을 준비를 하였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세 컵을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저는 이거를 넣으니까, 어, 먹었을 때 굉장히 바삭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계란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준비했고요. 여기에 소금이 살짝 들어가야 돼요. 부침가루지만은 부추에 간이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티스푼으로 하나 넣겠습니다. 그리고 물은 제가 지금 사백 씨씨를 잡았는데요. 일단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백 씨씨가 다 들어갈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몽오리가 지지 않게 잘 이렇게 저으셔요. 잘못하면 이게 몽오리가 져가지고 부침가루가 퍼지지 않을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 저으셔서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부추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추와 청양고추, 홍고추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잘 버무렸습니다. 이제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 지금 후라이팬에 불은 켜놨어요. 그럼 식용유는 여유 있게 제가 두르겠습니다. 이렇게 두르셔가지고 그냥 저는 크게 안 붙이고 그냥 한 국자씩 해가지고 이렇게, 저는 너무 두껍지 않게 얄팍하게 붙이셔야 맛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조금 얄팍하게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펴주셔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부추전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이렇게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추전이 완성이 됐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막걸리 생각나지 않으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부추전 끝. 안녕히 계세요.